그 다음에 또 뭐가 있지? 노겜로라도 있나? 넷플에? 아, 노겜로라를 마저 보고 싶은데 그 어디지? 무슨 할아버지 내가 진짜 앞에 조금밖에 안 봤거든. 다른 지역 넘어가서 거기 대빵이랑 게임 하려고 하는데 끝났거든? 그래서 왜 19야? 근데 난 나이 많아서 괜찮아. 위험한 장면이 많아? 괜찮아. 나 혼자 볼 거니까. 어떤 위험한 장면인데? 약간 이런 19금이야? 아니면 이런 19금이야? 전자야 후자야? 아, 잠깐 홀라당 있어? 아, 전자야. 홀라당 정도는 뭐. 후반에 또 위험한 거 있어? 무슨 느낌, 무슨 느낌? 쉽게 설명하면 가위가위보 해가지고 지는 사람이 하나둘씩 벗는 거. 오, 약간 술게임 같은 거네요. 그런 술게임을 해본 적이 있다는 소리는 아닙니다. <laughs> 그런 술게임을 해본 적이 있는 건 아닙니다. 그냥 어디선가 봤어요. 난 나이가 많으니까 그런 거 볼 나이가 돼. 말이 좀 이상한데? 뭔가 말하면 말할수록 더 구렁텅이로 들어가는 것 같으니까 그냥 말하지 말아야겠다. 말하면 말할수록 <laughs> 이상해지는 것 같아서 더 말하면 안 되겠는데? 어, 그런 게 있어. 어, 아무튼.